한 절씩 읽어보아요. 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아멘. 자, 짠짜라짠. 여러분, 이 친구의 이름은 사랑이에요. 자, 근데 사랑이가 새로운 동네로 이사를 왔어요. 자, 그럼 이제 왔으면은 또 어디를 다녀야 될까요? 유치원! 맞아요. 사랑이가 사랑 유치원에 도착했지요. 엄마! 자, 조용! 엄마, 새로운 유치원에 가니까 너무 좋아요. 이럴 때 엄마가 사랑이에게 뭐라고 하셨을까요? 사랑아, 우리 새로운 유치원에 가면 우리 사랑이가 꼭 지켜야 될 약속이 있단다. 이 약속은 우리 사랑이가 유치원을 더 재밌고 즐겁게 다니게 하기 위해서 만든 거야. 이 약속을 잘 지키면 좋겠다. 자, 이 약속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유치원에 가면 어떻게 해야 되죠?
신발 갈아.
신발 갈아 신기 맞죠? 또 어떤 게 있을까요? 하나님 사랑하면 좋지. 유치원 가서 선생님께 인사도 해야 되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유치원에 가면 뭐 해요? 엄마한테도 인사하고 밥도 맛있게 먹지요. 맞아요. 그리고 또 유치원 가서 친구들과 싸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선생님 말씀에 순종해야 될까요? 안 될까요?
돼요.
맞아요. 안 돼요? <laughs> 맞아요. 이렇게 유치원에 가서도 지켜야 할 약속이 있지요. 자, 그런데 엄마가 이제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우리 사랑이가 네 하고 순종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어요.
맞아요. 했어요. 자, 근데 오늘 말씀에도 친구들 새로운 곳에서 지켜야 할 약속에 대해 말해주고 있어요. 오늘 한번 말씀 배워보아요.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 스탑! 우리 친구들이 어린 친구들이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요. 자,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이 주 뒤에 배울 건데 오늘 한번 배워보아요. 자, 영차, 영차, 영차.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겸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서 나왔죠? 애굽! 맞아요. 애굽에서 나왔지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땡땡땡 땅으로 가고 있었는데 어디로 가고 있었을까요? 가나안! 가나안 땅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진짜 신기한 게 원래 애굽에서 가나안까지는 딱 땡땡 며칠이죠? 땡땡 십 일! 십 일밖에 걸리지 않아요. 열흘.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엿새, 일해, 여드레, 아흘에, 열흘밖에 걸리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아주 오랜 시간에 걸리도록 하셨어요. 자그마치 몇 년?
사십 년.
사 년? 우리 유치부 친구들 사 년이에요? 사십 년이에요?
사십 년.
사십 년이지요. 사십 년은 무척 긴 숫자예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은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에 뭐 많게는 뭐 육 년?
살.
육 년은 더, 육, 여섯 배를 더 살아야 되고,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뭐 지금 살아온 만큼의 세상에 살아, 살아온 인생에 몇 배를 살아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자, 너무 긴 숫자지요. 엄마 아빠 나이만큼. 그런데 친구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이나 걸리게 하셨을까요? 혹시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왜 이스라엘 백성, 우리 길령이 한번 말해볼까요? 우리 길령이? 어, 우리 모두 길령이에게 박수! <laughs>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 아, 길령이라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을 사십 년이나 걸리게 하신 이유는, 한번 들어볼까요? 사십 년이나 걸리게 하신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기 위해서예요. 자, 그래서 이제 모세가 말해요. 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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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이스라엘 백성은 길고 긴 여행 끝에 모압에 도착했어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 가나안인데, 자, 모세가 백성들이 모이게 하고 말했어요. 우리 요거 한번 읽어줄 친구 있나요? 우리 성경 친구들 하나, 둘, 셋, 시작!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쵸, 우리 친구들. 모세가 백성들을 모이고 말해준 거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습니다예요. 자, 근데 모세의 가르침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지켜야겠다고 다짐했어요. 자, 우리 한번 볼까요? 우리 어린 친구가 뭐라고 말하고 있죠?
하나님을 사랑해요.
맞아요. 어린이가 말했어요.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요. 자, 이번에는 아빠가 말했어요. 한번 뭐라고 말했는지 들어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죠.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 속에 새기고 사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예쁜 엄마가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죠? 말씀을 가르치겠어요. 자녀에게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겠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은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전해주신 말씀을 우리 어디다고 새긴다고요?
우리 어디다가 새긴다고요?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사랑하겠다고 했어요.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일까요? 한번 볼까요? 자, 빠밤. 첫 번째, 뭐 하고 있어요?
성경 보고 있어요.
근데 지금 밖에 밤이네? 밤에. 쿨쿨 자기 전에 여러분, 우리 엄마와 게임을 하고 잘까요? 아니면은 성경책을 볼까요? 성경책 봐야겠지요. 그러면은 두 번째, 냠냠냠 식사하기 전에 어, 밥이네, 내가 맛있는 반찬 먼저 먹어야지 하고 먹을까요? 아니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기도하고 먹을까요?
나이 높은 분이 먼저
그치요. 밥 먹기 전에 기도하고 먹어야겠지요. 자, 그럼 우리 세 번째, 부릉부릉 자동차 타고 가고 있지요. 그러면 자동차를 타고 갈 때, 아, 언제 다 오는 거야? 언제 도착하는 거야? 하면서 짜증을 낼까요? 아니면 즐겁게 찬양하면서 갈까요? 우리 한 번 더 크게 말해볼까요? 어, 그쵸. 찬양하면서 가지요. 자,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 가족들이 모여 있을 때 만화책을 봐야 할까요? 아니면 다 함께 즐겁게 성경책을 읽어야 할까요? 성경책 읽어야겠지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 노력할 수 있어요? 네, 이런 행동들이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행동들이에요. 우리 유치부 초등부 친구들 한번 대답해 볼까요? 오늘 배운 대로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어요? 네! 한 번 더 얘기해 볼까요? 있겠어요? 네! 우와, 우리 친구들 너무 대단해요. 네, 네.
할 때, 할 때 네 시간 동안
그러면 버텨야 돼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 친구들도 모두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기를 소망해요. 네, 다 함께, 다 함께 외쳐볼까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어, 우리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요. 우와, 기도하겠습니다. 자, 모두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되죠? 눈 감고 손 모으고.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 감사해요. 날마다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